안녕하세요. 내인생치과 대표원장 이도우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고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치과 치료 중에 가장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면 가장 소홀하게 다뤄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 보통 보시면 환자분들이 이런 상태로 오시면 보통 저는 스케일링 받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다 입안에 치석이 있거나 좀 많이 부어 있으면 스케일링만으로도 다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시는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부어있는 치석이나 염증들이 제거가 되는 게 아니라 이런 경우에는 스케일링 후에 잇몸 치료라는 치료가 필요하세요. 근데 잇몸 치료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고 낯설어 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잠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잇몸 치료는 스케일링 후에 받는 2차적인 치료라고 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한 치료지만 많은 치과에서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모든 치과가 다 잇몸 치료를 하는 건 아니고요. 잇몸 치료를 하는 치과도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 치과는 잇몸 치료를 시행을 하고 있고요. 잇몸 치료는 매우 중요하고 필요한 치료이기 때문에 나라에서 건강보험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는 모든 분들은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저희가 before, after라고 보이시는데요. 스케일링을 받고 나서 일주일 후에 잇몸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건 나라에서 법적으로 정해놓은 거고요. 한 번에 잇몸 치료를 받는 게 아니라 두 번 또는 세 번에 나눠서 받으시는 게 잇몸 치료십니다. 보통 저희가 항상 하루에 세 번씩 이를 닦으시잖아요. 이를 닦지만 그 플라그라던가 염증이 한 번에 다 제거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그게 계속 누적이 되고 쌓이다 보면 지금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치석이 이렇게 탑처럼 쌓여있죠. 이런 상태가 되는데요. 이런 것들은 양치질이나 스케일링으로 제거가 안 되고 스케일링을 받은 후에 저희가 치과 의사가 직접 기구를 이용해서 다 제거를 해야 깊이까지 다 깨끗하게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두 번 내지 세 번의 치료를 받고 나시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건강하고 깨끗한 잇몸이 되시는데요. 차이가 보시면 물론 치석이나 이렇게 빨갛게 부어있는 염증도 많이 가라앉지만 치아 사이에 보이는 공간들이 좀 보이실 거예요. 이런 공간들은 스케일링이나 잇몸 치료를 받아서 뚫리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잇몸 치료를 받고 나서 부어있던 잇몸이 가라앉으면서 자연적으로 잇몸이 제자리로 돌아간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물론 이렇게 붓고 치석이 생기기 전에 그 전에 미리 받으셨으면 훨씬 좋으셨겠지만 오랜 기간 동안 쌓아뒀다가 받게 되시면 그만큼도 공간이 더 늘어나게 되세요. 제가 여기 표 하나 보여드릴게요. 치은염 단계신데 이때는 그냥 1년에 한 번만 스케일링만 받으셔도 돼요. 그러다가 저희가 아무리 양치 열심히 하지만 안에 닦이지 않는 누적되는 것들이 계속 쌓이다 보면 이제 초기 치주염 단계로 넘어가요. 그러면 이 단계에는 스케일링을 받고 나셔서 그 다음에는 윗니 한 번, 아랫니 한 번 이렇게 해서 의사가 직접 기구로 긁어주는, 직접 제거를 해주는 치근 활택술이라는 치료를 받으시게 되고요. 요거보다 조금 더 상태가 안 좋은 단계가 될 때는 3단계로 넘어가세요. 요때는 이제 치수 소파술이라고 해서 마취를 하셔야 되고요. 이때는 두 번에 나눠서 하는 게 아니라 이때는 세 번에 나눠서, 세 번이나 네 번에 나눠서 치료를 하게 되세요. 근데 요 단계를 놓치시면 이때는 이름도 좀 무섭죠. 말기 치주염이라고 하는데 요 단계가 되면 보시면 알겠지만 치석이 굉장히 많이 자라나서 뼈가 많이 녹은 상태가 돼요. 요때는 뼈가 녹아서 치아가 흔들리기도 하고 붓고 아프고 못 씹고 이런 경우가 있으신데요. 요때 오시면 잇몸 수술을 통해서 치아를 살려서 쓰기도 하시지만 그렇게 했는데도 안 되면 일단은 그 마지막 단계로 치아를 발치를 하셔야 되는 단계로 넘어가시게 됩니다. 환자분들이 내가 도대체 지금 치은염 단계인지 초기인지 중기인지 말기인지 확인하는 건 사실은 어렵기는 하세요. 하지만 대략 구분한다면 치은염 단계일 때는 거의 증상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건강한 단계고 내가 그냥 약간만 스케일링 정도 받으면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거의 증상이 없으시고요. 초기 치주염 정도면 피가 가끔 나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아프지는 않은데요. 가끔 피가 나요. 이 단계가 되시고요. 중기 정도 되시면 피가 나는데 가끔 아파요. 이제 통증이 좀 시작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때도 치아가 흔들리진 않으세요. 근데 저희가 말기 치주염을 진단하는 가장 큰 기준은 치아의 흔들림이세요. 치아가 붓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피도 나는데 흔들리기까지 하면 그때는 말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치아가 그런 단계가 되기 전에 피가 조금 난다, 약간 붓는 것 같다, 약간 아픈 것 같다 그러시면 바로 치과로 오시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 시간적으로 비용적으로 내 치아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